안녕하세요. 2025년을 앞두고 부동산 시장에 정말 중요한 변화가 예고됐습니다. 최근 정부 발표가 나왔는데요. 이게 우리 지갑에 어떤 영향을 줄지 가장 중요한 마감일들부터 딱딱 짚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다른 건 다 잊으셔도 괜찮아요. 딱 이 세 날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이게 이번 발표의 핵심이고 오늘 우리가 하나하나 짚어볼 내용의 로드맵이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서 중요한 점 하나. 아직 법이 바뀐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이번 발표는 정부가 앞으로 부동산 시장을 어떻게 끌고 갈 건지 보여주는 뭐랄까 일종의 신호등 같은 겁니다. 앞으로를 예측할 수 있는 거죠. 그럼 첫 번째 마감일부터 볼까요? 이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특히 갭 투자 생각하셨던 분들은 귀를 쫑긋 세우셔야 합니다. 정부가 꺼내든 카드가 바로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입니다. 간단히 말해서 이 구역에선 집을 사면 무조건 2년은 직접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전세 끼고 집 사는 갭 투자가 원천적으로 막히게 되는 거죠. 투기 수요를 잡겠다는 의도가 아주 명확해 보입니다. 그래서 핵심이 뭐냐? 바로 이겁니다. 갭 투자를 생각하고 계셨다면 시간이 얼마 없어요. 이번 주 토요일 10월 19일까지 계약을 마쳐야만 이 규제를 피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정말 며칠 안 남았죠? 자, 이제 두 번째 마감일로 넘어가 보죠. 이건 조금 더 먼 미래의 얘기 같지만 사실상 집을 두 채 이상 가지신 모든 분들께는 훨씬 더 큰 고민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. 다주택자분들이 마주한 현실이 바로 이겁니다. 2026년 5월 9일까지는 양도세 중과가 유예되니까 일단 한숨 돌릴 수 있어요. 하지만 그 이후는요? 보시는 것처럼 세율이 최대 75%까지 다시 치솟을 수 있습니다. 이건 뭐 거의 세금 폭탄 수준이죠. 심지어 정부 공식 자료에서도 이 유예 기간이 또 연장될 거란 보장은 없다고 못을 박고 있어요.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겠지 하는 생각은 좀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아, 그럼 팔지 말고 차라리 한 채 더 살까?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네요. 하지만 정부는 이미 그 길목도 떡하니 막아놨습니다. 바로 어마어마한 취득세라는 벽으로요. 만약 조정 대상 지역에서 두 번째 집을 사잖아요? 그럼 사자마자 취득세로 8%를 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5억짜리 집이면 취득세만 4천만 원이에요. 정말 만만치 않은 금액이죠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세 번째 집부터는요, 무려 12%입니다. 이 정도면 그냥 더 이상 집 사지 마세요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로 들리지 않으세요? 자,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니까 뭔가 그림이 그려지시죠? 이게 다가올 2026년에 있을 더 큰 변화를 향한 빌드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의 신호들을 종합해보면 2026년 7월에 우리가 만나게 될 세법 개정안의 모습은 꽤나 선명합니다. 양도세, 보유세, 취득세는 물론이고 증여 관련 규제까지 부동산 관련 세금이 거의 모든 방향에서 훨씬 더 빡빡해질 거라는 거죠. 그럼 이 모든 변화가 지금 이걸 보고 계신 여러분 각자에게는 대체 어떤 의미일까요? 내가 집을 가진 사람인지 아니면 집을 사려는 사람인지에 따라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될 텐데요. 한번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집을 가진 분들은 언제, 어떻게 처분할 것인가가 가장 큰 고민일 거고요. 반대로 집을 사려는 분들은 이 높은 세금을 감당하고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합니다.
처한 상황은 다르지만 시간은 모두에게 똑같이 흘러가고 있다는 게 중요하죠. 네, 아마 머릿속이 좀 복잡하실 겁니다. 정보가 너무 많죠? 그래서 이 변화의 파도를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아주 명확한 4단계 실행 계획을 정리해봤습니다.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이 이 4단계만 따라가 보세요. 먼저 나한테 해당하는 마감일이 뭔지 체크하고 내 자산 상황에 맞춰서 팔지, 증여할지, 아니면 그냥 가져갈지 결정하는 겁니다. 그리고 세금이 얼마나 나올지 미리 한번 계산해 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문가와 상담해서 최종 점검을 받는 거죠. 이렇게 하면 막연했던 불안감이 구체적인 계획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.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. 부동산 시장의 게임의 룰이 바뀌고 있어요. 그리고 그 변화에 대비할 시간은 바로 지금부터라는 거죠. 여러분, 2026년의 변화에 어떻게 대비하시겠습니까?